여자가 예뻐. 나쁘지 않은 외모를 가지고 있는 여자가 연봉이 3억이야. 그 여자가 결혼을 하재. 근데 저는요, 결혼을 하게 되면은 저는 무조건 딩크예요. 저는 애기 낳고 싶지 않아요. 왜?
몸이 망가지니까?
맞아요. 아, 몸매가 망가지는 것도 당연히 싫고, 내가 경제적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 경력 단절이 되는 것도 너무나 싫은 거고, 출산을 하고 내가 이 아이를 케어하는 데 있어서 내가 이 아이한테 헌신을 해야 되고, 나한테 집중되어 있던 모든 것들이 아이한테 분산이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아기를 낳기 싫어하는 이유 중에 아마 이런 것들이 조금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결혼을 하고 유아를 하게 되면 경제적으로도 힘들고 육체적으로도 힘들고, 내가 이거를 굳이 내가 왜 분담을 해야 돼? 내가 왜 이런 어려움을 안고 살아야 돼? 이런 생각들이 조금 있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저는 싫어요. 아기는 낳고 싶지 않아요. 저는 즐기면서 살 거예요. 저는 제가 더 소중해요. <laughs> 이런 여성분들이 딩크를 조금 더 선호하지 않나, 아니면 아직은 때가 안 됐으니까 좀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삶의 중심에 내가 조금 더 무게중심이 실려있기 때문에 내가 아직은 희생할 생각이 전혀 없어요. 자, 그러면 이런 생각을 가진 여성분을 어떤 남성분이 정말 격렬히 사랑할까?
너무 예쁘면.
아, 되게 예뻐. 정말 예쁘고 외모도 괜찮고 집안도 괜찮고 공부도 뭐 나름대로 좀 어떻게 잘했고, 또 이런 사람들 보면은 성격도 원만원만하고, 또 이런 사람들이 직장도 잘 들어가고 사회생활도 잘하고, 그냥 이런 사람들을 보면요 그냥 핑크핑크해요. 인생이 핑크핑크해. 막 꼬이지가 않았어. 근데 저는 싫어요. 저는 제 인생이 중요해요. 제가 왜 희생을 강요받아야 되는 거죠? 나를 자꾸 애 낳으라고 하는데 왜 자꾸 애를 낳으라는 거예요? 왜 내가 그걸 희생을 해야 돼요?
궁금한 게 생겼어요. 근데 내가 딩크인데 왜 결혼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가끔 이기적인 사람들이 있는 거지. 자기는 못 내려놔. 저는 딩크 할 거예요. 근데요, 제가 어느 정도 배웠으니까는 남자의 학력은 이 정도 돼야 되고요, 집안은 이 정도 돼야 되고요, 연봉은 어느 정도 돼야 되고요, 막 조건을 내세운다라는 거지. 그러면 너는 애기도 안 낳을 거고 아무것도 안 할 건데 이쪽 시장에 와가지고서는 저는 딩크예요. 저는 제가 너무나 소중하기 때문에 저를 아껴줄 만한 사람을 만날 거예요 라고 한다면 어떤 남자들이 이 여성분을 좋아할 거며, 그리고 또 이쪽 시장에 오시는 남성분들이 딩크인데 굳이 이 여자랑 결혼할 필요도 없는 거고 만남 자체도 아예 안 한다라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그냥 돌려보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그런 거예요. 이런 분들은 해당 사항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너무 소중하니까 여기서 나는 다 맞춰서 결혼을 하겠다라는 거죠. 말이 안 되는 거잖아. 앞뒤가 안 맞는 거잖아. 그럼 이제 그런 사람들이 이쪽 시장에 와서 뭐 글쎄요, 매니저들이 그런 사람들을 나는 몰라. 그런 사람들을 나는 내 회원 중에서는 있지는 않으니까. 근데 그런 사람들은 그러니까 원래가 이기적인 사람이니까는 자기 이기적인 거를 여기 와서도 이쪽 시장에 와서도 저는요 딩크지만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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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를 원해요. 저를 사랑해줄 남자를 찾고 있어요. 어떤 남자가 이 여자를 만나겠어? 없는 거지. 죄송하면 저희 쪽에는 대상자가 없네요. 그런 사람들은 말도 되게 더럽게 한다? 그래요? 여기는 사람이 되게 없나 보죠? 회원수가 이렇게 적어요? 또 이러고도 간다 집에는.
여자의 딩크는 이런데 남자 중에서 딩크는 여자들하고 또 좀 다른 거야. 저는요, 제 유전자가 별로 좋진 않아요. 물려주고 싶지 않아요. 혹은 저도 그냥 즐기면서 살 거예요 라는 분들이 이제 간혹 있기는 하나, 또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랑 살다 보면은 이 사람이 너무 좋으면 내 아이를 낳아도 이렇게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남성분들의 딩크는 솔직히 많진 않아. 뭐 내가 어느 정도 괜찮은 사람이고 그래도 내가 어째 내 유전자를 후손을 좀 낳고 싶어, 막 이런 보고 싶어, 이런 분들은 이쪽 시장에 와가지고 내 아이를 낳아주고 길러줄 젊은 엄마, 현명한 엄마를 이쪽 시장에서 찾는 거고. 그럼 여성분들이 되게 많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이쪽 시장은 어쨌든 가입 자체는 안 돼요. 근데 외부 시장에서 이런 딩크인 자기를 고스란히 나만을 위해서 나를 사랑해주기를 원한다라는 거는 이 사람은 말도 안 되는 꿈을 꾸고 있다라는 거야. 이 감정은요, 변하는 거예요. 변하는 것과 변하지 않는 것들이 있어요. 이 변하는 감정은요, 되게 우스워요. 지금은 나하고 너하고 너무 새로우니까 좋겠지. 서로 사랑하고 아껴주겠지. 1, 2년 좋겠지. 여자가 돈을 잘 벌어와. 아이고, 돈 때문에 얘가 <laughs> 좋겠지. 그죠? 여자가 되게 예뻐. 예쁘니까 되게 좋겠지. 근데 이것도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우리가 모든 거에 둔감해지기 시작해. 그래서 얘가 가지고 있던 것들이 지금은 이미 나도 같이 쉐어를 하고 있는 거고, 이 사람의 예쁨도 젊었으니까 예뻤었지만 나이가 들고 세월이 들면은, 남자들은 세월이 들면서 중후함이 생기고요. 여자는 세월이 들면요 못생겨져요. <laughs> 나이가 들면서 여자들은 그 상큼하고 예쁘고 막 이런 게 조금 없어지는 거고, 그러면 남성들이 정말 나 너만 위해서 너만 바라보고 너를 사랑할 거라고는 했지만, 감정이라는 거는 모든 게 환경이 변하면은 또 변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 영원한 거는 없거든요. 근데 이런 거를 감당하고도 여성분들이 결혼을, 그런 사람이 있다면 결혼하면 좋지. 근데 이거는 여자들이 꿈꾸는 그 이상이에요. 현실은 아니야. 그래서 여성분들 중에서 나는 정말 딩크를 원해요, 저는 딩크를 할게요 라는 여성분들은 나는 조금 이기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여성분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는 거고, 그리고 요즘에 젊은 사람들 사회적 변화, 인식도 많이 변하고 막 이랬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 결혼시장만큼은요, 아직까지는 되게 보수적이고요, 정말 유교적이고요. 이 시장만큼은 솔직히 말해서 큰 변화는 없어요. 살짝살짝 겉에가 정리가 되기는 했지만 결혼시장은 20년 전이나 지금이나 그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은 크게 변한 거는 없다. 내가 정말 책임을 못 져. 끝까지 내가 약속한 거에 대해서 책임을 못 질 바에는 솔직히 그냥 딩크로 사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맞잖아. 괜히 싸질러 놓고 책임을 내가 못 닦을 거면은 아예 하지를 말아야지. 그 딩크 난 좋다 이거야. 근데 나를 만들어가는 거는 뭐냐면, 나 솔직히 20대 때 친구들 만나잖아. 어머!
얘 너 똑같다! 막 이래요, 친구들이. 나는 변한 거 없어. 그래요, 외모 변했어요. <laughs> 근데 나를 변하게 하는 거는 뭐냐면 환경적인 게 나를 조금 변화시키는 거예요. 나는 아이들의 엄마고 누군가의 뭐 아내고, 그죠? 누군가의 또 자식이기도 해. 근데 이런 관계에 있어서 내가 조금 변화하는 거지 솔직히 생각은 변하진 않아. 물론 이거를 보고 있는 우리 젊은 세대들도 그럴 거야. 난 나이 들면 저러지 말아야지 라고는 하는데 세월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아무리 돈이 많아도 내가 많이 배운도 세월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거야. 내가 그때 뭔가 유튜브를 이제 막 보면서 거기서 그러는 거야. 대한민국 자살률 되게 높잖아. 그 중에서도 가장 높은 게 노인 자살률이래요. 웬 것 같아요?
외로워서가 제일 크지 않을까요?
거기서 그러더라고. 나이가 들잖아요. 그러면은 뭔가 미래에 대한 희망이 없어져. 희망이 없다는 거는 무망이에요. 내가 살아갈 희망을 잃어버렸다라는 거야. 우리가 자식을 낳고 키우고 거기서 얻는 행복, 그리고 내가 뭐를 가져서 행복하고 내가 뭐를 해서 행복한 것보다 나의 자식들이 뭔가를 이뤄냈을 때 나에게 가져다주는 그 행복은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너무너무 좋아요. 내가 어디 가서 상을 받는 것보다 우리 아이가 조그만 대회에서 상 받아오는 거는요, 정말 나라를 내가 다 얻은 것 같은 느낌이야. 자식을 키워보면은 이 세상을 배워가는 것 같아요. 뭐 내가 희생하는 게 아니고요, 결국에는 내가 받는 게 훨씬 더 많다라는 거는 이건 정말 사실이에요.
영상이 갑자기 출산 장려영상이 됐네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은 내가 되게 젊고 뭐 사회적으로도 뭐 너무 바쁘고 할 일도 많고 나를 찾는 사람들도 많아요. 근데 이게 나이가 들잖아요. 영원한 건, 세상에 영원한 거는 없어요. 내가 정말 딩크로다가 너하고 나하고 결혼을 했어. 감정적인 거는 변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뭐 관계적인 거는 변할 수는 없어. 영원한 거야. 너는 남편, 나는 와이프는 맞아.
이혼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아이, 미혼들을 왜 해?